문제가 한 번에 담고 update를 이용하여 2월 29일 수정하고 4월, 5월의 정보도 추가를 하라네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print mm end days를 출력을 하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값이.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이거를 이제 또 하나 만들 거예요. <coughs> 이거 2를 만들 건데 얘는 2. 근데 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29. 얘는 30, 5월은 31. 자, 이거 두 개를 더할 거예요, 저는. 두 개. 자, 잘 보세요. 자, 이 두 개를 합치면 위에는 지금 1, 2, 3월이 있죠? 그리고 밑에는 4월, 5월이 있는데 이걸 합치면 1, 2, 3, 4, 5가 되겠죠? 뭐 이건 없다고 치면은, 그쵸? 이거 없다고 치면은 어떻게 되죠? 걔는 새로운 요소가 탄생이 돼서 요소가 총 5개를 가지고 있겠죠? 그러면 이거 두 개 겹치면 뭐가 충돌 나죠? 2월이 충돌이 나겠죠, 당연히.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Days, date, end days 2 한 다음에 다시 출력해 볼게요. 자, 업데이트가 뭐냐? 이 둘을 합친다. 자, 첫 번째 거 만들고 나서 업데이트 전이라고 해볼게요. 얘는 업데이트 후. 자, 보이시나요? 전에는 얘가 1, 2, 3까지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거를 업데이트하고 나니까 뭐가 됐다? 2월이 29일로 바뀌고, 그리고 뭐가 추가됐다? 4월, 5월이 추가됐다. 이런 식으로 둘을 합쳐주는 거죠, 업데이트는.
그러니까 여기 이 2, up, 그 end days 2에 있는 거를 이 end days에 붙는 거예요, 데이터를. 그러니까 데이터가 원래도 3개 있었는데 3개가 추가되는 거죠. 그러면 데이터가 총 몇 개다? 6개가 됐었는데 지금 출력을 보면은 5개만 나왔죠? 근데 그 이유는 뭐다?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무조건 추가가 아니라 만약에 이게 겹치면 나는 뭐 하겠다? 이 값만 교체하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28이 29로 된 다음에 4, 5 이 두 개가 추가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이렇게 하시는 분 계세요. 이렇게 이거를 업데이트해서 이렇게 붙겠다. 이거 아닙니다. 이것만 하셔도 알아서 바뀌어요. 이것만 하셔도. 그 다음 2월은 바뀌나요? 안 바뀌나요? 얘는 아예 안 바뀝니다. 그냥 여기 있는 데이터만 제공을 할 뿐이에요. 여기 있는 거는. 여기 있는 건 그대로 있고 그냥 얘만 바뀌겠죠.